캠프라인에서 출시된 하이킹화, 일상생활까지 다 신을 수 있는 트래킹, 하이킹, 일상생활화로 산티아고 로우가 이렇게 블랙과 베이지로 나오는데 남녀 공용 이백삼십부터 팔십오까지 나오고 있고 발볼이 조금 넉넉하게 잡혀 있습니다. 목은 운동화와 똑같은 목 높이로 되어 있고 블랙은 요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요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좀 어두운 색상을 원하시면 블랙 색상을 하시면 되고, 좀 밝고 환한 색깔을 원한다 하면 베이지색을 원하시면 되는데 목이 운동화와 똑같다 하는 기고, 자, 스플릿 가죽과 누벅 가죽의 조합으로 측면 메쉬 롤 요 부분이죠. 메쉬 롤 요 부분은 통기성을 up시키고 무게는 줄였다 하는 기고, 가벼운 스플릿 가죽과 튼튼한 누벅 가죽 조합으로 등산화의 기본을 준수하고 앞쪽 직조 아일렛은 발 앞부분까지 왼 완벽한 피팅을 지키는 건 티피알 toe cap을 여기에 넣어놨다 해놨는 그런 형태고, 외피부터 우선 설명드리면 방수 누벅에 스플릿에 메쉬 이렇게 되어 있는데 고어텍스 택이 붙어 있고 여기도 메쉬로 되어 있고 안쪽에는 메쉬로 다 형성되어 있는데 고어텍스 택이 붙어 있는 상태입니다. 고어텍스 필름 붙어 있는 상태고, 중창은 파일럿 midsole이 중간에 이렇게 자리 잡고 있는데 플라스틱을 덧대놨어. 모양도 냈지만 뒤틀림을 방어해놨다, 방지하게 해놨다 하는 게고, 밑창은 캠프라인의 릿지 엣지 고무창, 미끄럼 방지가 탁월한 릿지 엣지 고무창을 쓰고 있다 하는 걸 알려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태그로는 고어텍스 택이 붙어 있고 릿지 엣지 고무창을 쓰고 있다 하는 거랑 기본 메모리 폼 깔창을 쓰고 있습니다. 가격표가 이렇게 나오는데 가격표는 이십삼만 원 태그 가격에 기본 이십 퍼센트 할인했을 때 실판매 가격, 매장이나 인터넷 구매할 수 있는 가격은 십팔만 사천 원이 되는 등산화입니다. 발이 엄청 편하게 즐길 수 있는 트래킹, 하이킹, 일상생활화로 적극 추천하는 산티아고 로우. 산티아고 로우란 말은 목 높이가 낮은 신발이단 말인데 십팔만 사천 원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스티코리아에서는 홈에 플러스를 많이 드리고 듬뿍 담아 드리고 있습니다. 구매해서 건강하고 행복한 아웃도어 활동을 즐기시길 바라고, 구매를 원하시는 분은 스티코리아와 함께 하시면 좀 더 합리적으로 산행을 즐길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이상 스티코리아티비입니다. 감사합니다.